오늘 일월 십칠일에 탄생화 수영에 대해 알아볼까요? 어린 시절 봄이 깃들인 들에서 놀면서 수영 잎새를 따먹었습니다. 그 좋았던 옛 시절 어린이들의 놀이였습니다. 알고 계셨나요? 수영은 토양의 질을 향상시키고 사람들에게는 신선한 식재료로 사용되기도 하는데요. 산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시큼한 맛이 납니다. 초원에서 흔하게 자라는 다년초이지요. 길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참소리쟁이도 이 수영의 사촌이랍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는 아테나 여신의 신성한 식물로도 여겨졌어요. 수영은 오래전부터 다양한 곳에서 허브로 사용되어 왔고 요리에 새로운 맛과 향을 더하기에 좋은 재료이기도 합니다. 삶아서 버무리거나 발효김치로 또는 삶아 먹어도 맛이 좋습니다. 다만 날 것으로 많이 먹으면 혈액 속에 칼슘 성분을 빼앗긴다고 합니다. 샐러드에 넣어서 생으로 먹는 것은 특히 조심해야 하겠어요. 오늘이 생일인 구독자님, 사랑을 우연히 만날 때마다 상냥한 사람이 되어 가는 타입이시군요. 마음속에 다이아몬드 같은 별이 하나씩 잇따라 빛을 내는 듯한 느낌입니다. 우정, 인류의 다양한 사랑을 알아야만 참된 행복을 만날 수 있다고 점괘가 나오네요. 오늘도 더 많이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